그럼요. 네, 저희는 이미 계획을 다 세웠습니다. 벌써 영입한 선수도 있어요.
벌써 영입한 선수가 있다고요?
네. 서프라이즈 선물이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다 별론데. 어디 뭐 좋은 유망주 없나? 그러고 보니까 내가 알던 어린 선수가 있었는데, 아, 누구였지? 아, 걔가 이름이 어디였지? 아, 도르트문트였던 것 같은데. 도르트문트, 도르트문트, 자, 도르트문트 유망주. 음, 음, 얘다. 근데 이거 뭐 이름 어떻게 읽는 거야? 요소우 파 모우 코코. 아, 뭐야 이거? 아이 참. 파파고 도와줘요. 이거잖아.
Youssoufamokoko.
어? 아니 <laughs> 이거 말고. 다시. 아, 이게 아니라
Youssoufa Moukoko. Youssoufa Moukoko.
유수퍼 모코코. 유수파 모코코.
유수파 무코코.
유수파 무코코. 오케이, 좋아. 기다려, 딱 기다려.
<clears throat> 네, 여보세요, 단장님, 전데요. 우리 돈 많은 거 맞죠? 네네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유망주 선수 한 명을 영입하고 싶거든요. 근데 꼭 영입하고 싶어요, 꼭. 그래서 돈 그래도 쓸 수 있으면 어느 정도 쓰면서 영입을 했으면 좋겠거든요. 네, 어떤 선수냐면요. 도르트문트의 유수파 무코코라고 하는 선수예요. 네네네. 네네네. 네, 그 선수. 네. 그 선수를 꼭 영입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무코코를 영입했는데 어떠신가요?
<clears throat> 네, 일단은 유수파 무코코를 데려올 수 있어서 아주 기쁩니다. 그 선수는 제가 감독이 되기 전부터 되게 대성할 거라고 눈여겨봤던 어린 선수인데요. 근데 이렇게 또 저희 팀에 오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정말 우리 팀의 장기적인 플랜의 한 축으로서 또 좋은 활약을 앞으로도 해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지금 활약하고 있는 이 칼럼 윌슨을 대체할 수 있는 훌륭한 스트라이커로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얘기가 나온 김에 칼럼 윌슨 선수가 12월에만 7득점을 몰아치면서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기쁘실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정말 지난달의 칼럼 윌슨의 퍼포먼스는 마치 world class 스트라이커처럼 훌륭하게 우리를 위해 활약을 해 주었습니다. 덕분에 이제 우리 팀도 12월에 정말 많은 승점을 <clears throat> 받아 얻어낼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그의 활약이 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가 올해 득점왕도 할 수 있을까요?
아니, 아직 경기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벌써부터 득점왕 얘기를 하는 것은 좀 이를 수 있지만 지금 페이스라면 안 될 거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나이스.
카라바오컵에서는 실망스러운 성적표를 받았는데 FA컵은 다를 수 있을까요?
그때와 지금은 팀 스피릿이 180도 달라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신 있습니다. 네. 헐시티를 무시하는 것은 아니지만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서도 펼쳐지는, 우리 홈구장에서 펼쳐지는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자신 있습니다.
다만 이후 맨유 원정 경기가 예정되어 있으신데 로테이션을 돌리실 생각인가요?
어느 정도는 이번 FA컵 경기에서 어린 선수들과 또 그동안 기회를 많이 받지 못한 베테랑 선수들을 적절하게 사용을 해가지고 이번 경기에 기용을 해서 경기력을 좀 끌어올릴 생각입니다.
최근에 영입하신 무코코의 출장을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선수 구성은 경기 시작 1시간 전에 구단 SNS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끝까지 가야지. 뭐하는 거야? 뭐해? 끝까지 가야지. 끝까지 막아줘야지. 왜 갑자기 중간에 포기하지? 쉽게 가란 말이야. 왜 그걸 못해가지고.
네, 이렇게 다시 또 모은 건 지난 경기를 통해 좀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불만을, 그러니까 출장 시간에 대한 불만을 품고 있는 선수들은 과감하게 내치는 걸로 합시다. 네. 자, 그래서 내칠 선수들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콥 머피, 자말 라셀레스, 파비안 셰어, 에밀 크라프트, 그리고 제프 헨드릭, 마지막으로 맷 리치. 네, 선수단 수가 또 꽉 차 있으니까 이적이 안 되면 임대로라도 어떻게든 보내주세요. 그리고 풀백 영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요청해서 받은 리포트 제가 잘 봤고요. 리그앙에 있는 릴의 제키 셀릭, 그리고 묀헨글라트바흐의 반세바이니로 갑시다.
지난 헐시티전 패배 이후로 변한 게 있다면요?
변한 건 없습니다. 이미 끝난 경기이기 때문에 리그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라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싶습니다.
이제 맨유, 리버풀, 아스날, 레스터로 이어지는 강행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난 전반기에는 이런 강팀과의 연전에서 모두 패했는데 이번엔 좀 다를 수 있을까요?
당연히 다 이길 각오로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앞서 말씀하신 팀들은 잉글랜드뿐만 아니라 유럽 전체를 보더라도 굉장히 top class의 구단들이고 또 top class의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우리에겐 좀 큰 도전이 되겠지만 이 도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절대 이 팀의 감독이 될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보자. 다시, 다시. 다시 할게요, 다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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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괜찮아. 라스트 5분. 뭐야. 잘하고 있었는데. 우리 잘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막판에 그렇게 실점을 하는 거는 집중력 부재가 좀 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힘든 경기들이 저기 1월에 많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벌써 이렇게 쉽게 무너지면 안 돼요. 또 연패합니다. 집중해서 무승부라도 좋으니까 다음엔 진짜 집중해서 한번 가봅시다. 갑시다.
자, 오늘 드디어 이적시장 마감일이네요. 그죠? 다 좋은데 아직 메짤라 영입이 안 되는 게 좀 아쉬워요. 근데 아무리 봐도 그냥 뭔가 딱 이 선수다 하는 느낌이 없더라고요.
근데 지금 완전 영입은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임대라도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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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대라. 뭐 좋은 선수 있어요? 임대하면은?
아직은 일단 다른 팀들한테 임대 명단에 있는 미드필더가 있냐고 메일은 보내놨으니까 한번 기다려보죠. 저기
네, 왔어요?
미드필더는 아닌데 바르셀로나에서 아라우호를 임대에 갈 생각 없냐고 연락이 와서요.
아, 아라우요? 아라우?
아라우호는 꽤 훌륭한 센터백 자원인데요. 저희가 스카우트 했을 때는 과장 좀 보태서 반 다이크와도 견줄만 할 정도로 성장할 만한 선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빠르고 침착하고 단단해요.
뭐 아직 바디아실이 생각보다 좀 불안불안한 부분이 있어서 뭐 기회가 된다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뭐 한번 진행해 보죠. 그리고 미드필더도 잊지 마시고요, 대신에.
네.
네.
저기.
네. 있어요? 왔어요? 누구예요?
아라우오 PSG로 임대 갔다고 하네요.
네? 아, 또 알아요? 아니 근데 뭐 PSG? 아니 뭐 그러면 우리한테 왜 말한 거야? 아니 좀 아니지 않나. 참 상도덕이 없네요. 네, 뭐 어쨌든 중요한 건 센터백이 아니라 미드필더인데 미드필더는 어떻게 됐어요?
아직이요.
아직? 더 기다려보죠.
저기.
네. 왔어요? 누구예요? 누가 왔어요?
리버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커티스 존스를 임대로 보낼 의향이 있다고 하네요.
커티스 존스? 좋네요.
커티스 존스는?
아, 뭐 괜찮아요. 저도 알아요. 커티스 존스 어떤 선수인지 잘 알아요. 아직 좀 득점감으로 쓰기에는 애매한 감이 있는 친구인데 뭐 지금 스쿼드 상황 보면은 나쁠 건 없죠. 존스로 갑시다. 존스로.
네.
아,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여보세요? 좋아요. 마무리되면 다시 연락 주세요. 네. 후. 나이스! 나이스 존스!
지난번에 울버햄튼을 만났을 때 감독님은 아주 위태로웠습니다.
제가요? 아니요? 뭐 저희 대변인이 위태로워 보였던 거 아닐까요? 네, 뭐 농담이고 뭐 그때 지금처럼 편안한 분위기는 아니었죠. 네. 하지만 지금 우리들은 뭐 이기는 법을 알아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5득점을 하면서 승리했는데 이번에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우리 팀의 주전 쓰리톱인 하비 반스, 칼럼 윌슨, 생 막시맹은 정말 훌륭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선수들입니다. 이 선수들 없이는 지금의 이런 성적이 나오지 못했을 거예요. 셋 중 한 명이라도 없으면 안 됩니다. 헤이, 헤이! 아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헤이! 아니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뭐 깡패야 뭐야? 뭐 하자는 거야 이거? 뭐 축구하자는 거야? 뭐 하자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아니 이거 뭐 심판 카드 하나 안 줘? 이게 말이 돼? 하, 참.